강남구가 47년 된 오래된 경로당을 철거하고 AI 피트니스 센터를 갖춘 복합문화시설로 새롭게 조성했습니다. 어르신 맞춤형 스마트 운동시설이 마련된 선정 시니어센터입니다. 박용 기자가 보도합니다.
강남구 역삼동에 문을 연 선정시니어센터입니다. 1978년 건립된 선정 경로당 자리에 들어선 이곳은 어르신 복지 수요에 맞춰 복합 문화공간으로 새롭게 탈바꿈했습니다.
옛날에는요, 헌집도 헌집이면은 이렇게 개방되게 잘 안 했어요. 온 회원들이 다 이제 개방이 돼갖고 서로 그냥 단합이 되어 있어. 참 좋아요. 그래서.
센터는 지하 1층에서 지상 5층 규모로 다목적실과 휴게 공간, 식당 등을 갖추었습니다. 특히 눈길을 끄는 건 AI 운동기구를 갖춘 스마트 피트니스 센터. 운동 강도가 자동 조절되는 AI 기기를 통해 체력 수준에 맞춘 맞춤형 운동이 가능합니다. 이를 통해 고령자들의 안전한 운동 환경을 제공하며 건강관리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.
어르신 복합문화시설로 새롭게 탈바꿈을 해서 모든 어르신들이 방문할 수 있는 소통의 공간으로 변화됐다고 생각합니다.
강남 선정시니어센터는 앞서 개관한 학리, 은곡, 삼성시니어센터에 이은 네 번째 노후 경로당 복합화 사업입니다. 앞으로 도곡과 개포, 청담 등에도 시니어 복합 문화시설이 조성될 예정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.